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심리 사회 현상을 읽어주는 상담심리학 박사 개그맨 권영찬 교수입니다. 어, 오늘은 미스터 트롯의 우리 국민아들, 저한테는 국민아들이 아니라 국민 조카가 되나요? 어, 정동원 씨 아버님이 칠십구 년생이라고 하니까 아, 부럽습니다. 어, 딱 적당할 때 논 것 같아요. 자, 우리 이제 정동원 씨에 대한 얘기를 할 텐데, 이제 대한민국 나이로 어, 열네 살입니다. 지금 이제 중학교 일 학년. 어, 뭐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뭐 미스터 트롯에서 워낙 많은 사랑을 받았고요. 뭐 손주로, 국민 손주, 국민 아들로 사랑을 받았습니다. 어, 미스터트롯 우리 정동원 군은 지금 현재 음, 쇼플레이와 전속 계약을 했어요. 쇼플레이는 이제 콘서트와 연극, 어, 뮤지컬 공연을 제작하며 수준 높은 공연을 선보였는데요. 어, 티비 조선의 내일은 미스터트롯 사랑의 콜센터의 음원을 제작하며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고요. 또 쇼플레이는 우리 가수 남승민에 이어 정동원까지 영입하며 매니지먼트 분야까지 진출해 종합 엔터테인먼트 회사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우리 정동원 군 지금처럼 잘 자라서 어우 너무 잘생겼어요. 특히 우리 첫째 아들이 인공수정을 통해서, 저도 이제 늦게 낳았어요. 오십 대 초반인데 이제 아이가 열 살이에요. 그 아이도 귀하게 얻었어요. 인공수정 두 번 만에. 둘째 아들은 인공수정 네 번 만에. 근데 첫째가 이름이 도현인데, 아, 꼭 응원하면 남승민 형아랑, 응? 정동원 형아. 그 중에서도 정동원 형아를 많이 응원했어요. 왜냐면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난다고. 예. 그래서 우리 동원이 형, 동원이 형 마치 친형처럼 <laughs> 얘기했어요. 그래서 내가 나중에 언제 한번 아버지가 기회 되면 보게 해줄게 했는데, 뭐 정동원 군도 바쁘고 저도 뭐 교수로 강사로 방송으로 먹고 살기 바빠갖고요. 네. 아무튼간에 잘 됐어요. 어, 너무 잘 커줘서 참 고마워요. 어, 사실은 제가 이제 임영웅 씨 얘기도 했지만서도, 어, 임영웅 씨는 이제 아버님이 다섯 살 때 돌아가셨고, 우리 또 정동원 군은 이제 또 어머님과 아버님이 이제 헤어져 살다 보니까, 어, 할아버지랑 사셔, 살았어요. 그래서 이제 할아버지랑 뭐 인간극장에도 나오고 또 할아버지 영향을 좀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좀 우리 정동원에게 사랑을 많이 준 것 같은데, 이제 중학생이 됐단 말이에요. 예, 중학생이 돼서 아, 그냥 보기만 봐도 뿌듯한 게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참 잘 자랐네. 아이 참 그 녀석. 왜냐면은 자칫 구김살이 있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어, 저 같은 경우 이제 한부모 가족 운영위원이다 보니까 이제 한부모 가정 지도사 자격증도 있고 또 실제적으로 이제 상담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제 뭐냐면은 엄마 아빠 가정에서 자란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는데, 이제 한부모, 그러니까 엄마가 될 수도 있고 아빠가 될 수도 있는데, 이 한부모 가득 차란 자를 써서 한부모 아래에서 자도 훌륭하게 클 수 있다는 겁니다. 그 한부모에는 사실은 조부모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 동원이 같은 경우에는 할아버지가 키웠죠. 아주 잘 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또 한참 또 여러분들이 뉴스를 보셔서 아셨겠지만서도 이제 그 우리 정동원 군 할아버지가 이제 한참 미스터 트롯이 사랑받을 일월 달에 좀 하늘로 먼저 올라가셨어요. 근데 어 마지막까지 우리 또 그래도 우리 동원군 잘 되는 거 좀 보고 올라가셔갖고 좀 마음의 위로를 받습니다. 음. 우리 정동원 군 하면요, 하동 출신으로 뭐 이천십팔 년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 함양편에 나와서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뭐 그 이후부터 트로트 신동으로 많이 주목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에스비에스 영재발굴단에도 출연했고, 또 케이비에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극장의 할아버지랑 이제 살면서 사는 얘기가 나왔고, 이 세 살 때부터 할아버지와 함께 살며 할아버지에게 노랫말도 삶의 애환도 배운 이야기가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사실은 열네 살로서 노래는 잘 부르는데 대부분 어른들 흉내 얘기예요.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뭐 할아버지한테 보릿고개가 뭐예요? 라고 하면 할아버지가 아, 옛날 옛날에 아주 배고팠던 시절이 있었어. 그리고 뭐 초근목피라는 사자성어도 할아버지가 뭐 찬찬히 설명을 해줬다고 합니다. 아주 훌륭한 할아버지인 것 같아요. 사실은 그 할아버지가 계셨기 때문에 저는 오늘의 정동원 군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꼬마부터, 꼬마 때부터 제일 좋아했던 게 가요 무대. <laughs> 만화, 만화가 아니라 우리 집에 애들은 지금 신비 아파트 보면 막 난리치고 막 시간까지 막 깨서 하고 막 하는데, 아, 참 우리 동원이도 사실은 애어른인 것 같아요. 이제 애어른이란 게 뭐냐면은 엄마 아빠가 이혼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한쪽의 부모님이 먼저 돌아가세요. 그러면은 이제 뭔가가 동원이는 이제 또 할아버지 걱정도 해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마냥 어리광을 피울 수만은 없는 게 자기가 친구들 같은 상황에서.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좀 뭐 예전에 비해서 한부모 가정이 좀 많습니다. 뭐 최근에 세 쌍 중에 한 쌍이 어 살다가 행복하지 못하고 이제 헤어지기 때문에 한부모 가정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런데 어 일단은 양쪽 부모를 보면 좀 뭔가 어린아이일수록 섭섭할 수도 있는데 그런 감정을 우리 할아버지가 잘 메꿔주셔갖고 훌륭하게 큰 것 같습니다. 어 우리 동원이 같은 경우에는요. 근데 보통 어 뭐 사실은 우리 미스터 트롯이 어 낳은 또 뭐 아이들 신동이 있습니다. 뭐 제가 일일이 이름은 얘기 안 하겠지만, 근데 정말 내가 보고 느낀 건 뭐냐면, 아, 저 어린 나이에 저 감정을 어떻게 알기에 저렇게 잘 부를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요즘에 그 사랑의 콜센터가, 어, 나는 티비조선에 깜짝깜짝 놀라는 게, 티비조선이 여러분 우리 방송 내에서는 다 알아요. 미스터 트롯을 통해서 이미 티비조선의 전체 삼 년치 광고료를 다 메꿨어요. 어, 사실은 이 공중파에서도 그 삼십오 점 칠 대 시청률이 나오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어찌 보면은 티비조선의 미스터트롯이 기획을 잘 했기 때문에 미스트롯보다 더 훨씬 많은 시청률과 또 이슈와 함께, 그리고 어 사실은 어 지금 미스트롯 생각하면은 물론 이제 그걸로 뜬 사람이 많아요. 근데 지금 딱 얘기해 보세요라고 하면은 우리 어 송가인 씨 외에는 이렇게 몇 명 홍자? 몇 명은 기억이 안 나와요. 그 시간이라는 게 되게 빨라요. 근데 미스터 트롯은 이 칠 인방이 각기 다른 캐릭터가 다 있고 인생 사연이 있다 보니까 이 팬들도 사실은 이제 굉장히 두텁게 나누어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그 이유가 이제 사랑의 콜센터 방송할 때 매번 시청률이 이십 퍼센트가 넘거든요. 어, 얼마 전에 케이비에스 포레스트라는 드라마가 육 퍼센트로 시작해서 이 퍼센트로 끝났어요. 그럼 대한민국 국민을 백 명이라고 치면 두 명밖에 안 본 거예요. 물론 이제 요즘에는 뭐 워낙 영상을 따로 다운받아서 보기도 하고 짤이라고 하잖아요. 그것만 보는 경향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 시청률이 이십 퍼센트가 나, 나온다는 건요, 어마어마하게 말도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광고료도 어마어마하게 비싸다는 거예요. 즉 그 얘기는 뭐예요? 그만큼 미스터트롯 칠 인방이 굉장히 인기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스터 트롯에서도 뭐 다양하게 꾸미고 있어요. 지금 뭐 칠 인방 대 또 우리 또 본선에 올라갔던 칠 인방에서 열네 명이 서로 경합을 벌이거나 뭐 다양하게 또 우리 여자 가수들이 나오거나 뭐 다양한 형태를 보이고 있는데, 특히 우리 제가 이제 좀 재밌게 봤던 <laughs> 거는, 아, 제가 이제 정동원 군 아버님 나이를 어떻게 알았냐? 이제 우리 송은이, 김숙, 박나래, 뭐 장도연 씨가 나오는 이 밥블레스유 투, 이제 뭐 밥은 축복이다 해서 거기에 이제 미스터트롯 참가자가 이제 장민호 씨, 임영웅 씨, 이찬원 씨, 그리고 정동원 씨가 나왔어요. 이제 여기서 서열을 정하는데 당연히 뭐 맏형인 장민호, 그리고 임영웅, 그리고 이찬원, 그리고 어 우리 정동원 군이 마지막에 꼈겠죠. 근데 호칭을 하다 보니까 이찬원 씨 어머님이랑, 예, 송은이랑, <laughs> 송은이 우리 후배인데 송은이랑 동갑이래요. 그러면 어 그래서 박나래 씨가 누나라고 불러야 되나 이렇게 하니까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이찬원 씨는 뭐 누나로 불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동원 군한테도 누나라고 어때 했더니 아, 안 된다고. 왜냐면은 아빠가 칠십구 년생인데 어? 지금 장민호, 응? 삼촌이 큰 삼촌 장민호 씨가 아빠보다 두 살 많대요. 응? 칠십칠 년생이니까. 그러면 뭐예요? 송은이는 당연히 고모 <laughs> 할머니가 되겠죠. 잠깐만, 이게 웃을 일이 아니네.
저도 송은이보다 나이가 많으니까 오십 대 초반이니까 나는 그러면 고모 할아버지가 되나. 이야, 이게 사실은 제 친구 중에 빨리 결혼해서 캠퍼스 커플로 빨리 결혼해서 또 그 아들도 또 뭐 사고를 치거나 빨리 하면은 딱 손자 많지는 않아요. 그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우리 정동원 군 이제 중학생이 됐으니까 소속사한테 부탁드린 건 이제 학교 생활도 좀 틈틈이 잘하고, 물론 이제 머리가 좋으니까 그래서 학교 생활도 틈틈이 잘해서 우리 학교 친구들과의 좀 이렇게 원만한 관계를 좀 형성되게 좀 도움을 줬으면 좋겠어요. 뭐 방송은 내가 보니까 굳이 얘기 안 해도 얘가 천재적인 예능적인 기질이 있어요. 딱 자기 나이 때 남승민 형한테 의형제처럼 지내다가 도전장을 딱 내민 것도 그렇고, 또 예를 들어서 그 장민호 씨랑 할 때도 보통은 삼촌이 알아서 하세요 하고 할 수 있는데 얘는 음악에 있어서는 양보를 안 하고 자기가 부른 노래를 불러서 어, 또 양보를 얻어냈잖아요. 저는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게 뭐냐면은 연예인들은 자기만의 고집과 색깔이 정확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너무 예쁘게 자라나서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좀 이렇게 좀 더 사랑도 주시고 또 우리 또 팬들이 많은 사랑을 주고 계시니까 일단은 우리 일월 달에 우리 돌아가신 우리 또 장동원의 할아버님 정말 하늘나라에서 편히 정말 이제는 손자 정말 멋진 모습 기대하고 우리 팬들 우리 정동원 군한테 큰 박수 쳐주면서 우리 멋지게 클 수 있게 대한민국 트롯계 황태자 클 수 있게 응원해 주자고요. 정동원 화이팅! 정동원 팬 화이팅입니다.